<laughs> 왜 가려?
짜잔. 제주 습관 유기농 비트즙입니다. 비트가 이렇게 생겼구나.
몰랐어?
이게 100% 그냥 짠 거래 다.
어, 맞아. 물이 하나도 착즙이 안 됐대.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고,
아, <laughs> 물이 착즙이 안 됐다고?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가.
물 하나도 안 섞었다는 거지.
어. 뭐에 좋죠?
빈혈에 특히 좋대.
나야.
요 빈혈 그렇게 잘 먹는데 빈혈이 왜 있지? <laughs> 그렇게 잘 먹는데 빈혈.
나 혈액순환. 염증.
혈액순환, 뭐 그런 해독 효과?
염증이랑.
뭐 이런 거 좋대.
어, 맞아. 뭐해?
응? 여기다 한번 따라.
아, 색깔 보게?
이제 우리도 나이가 들어서 이런 거 하나쯤 먹어줘야 돼. 제주도에 왔는데 제주에서 키운 100% 착즙된 비트즙을 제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진하다.
오, 진짜 진하다, 색깔이.
뭔가 포도주 같아. 건강한 맛이 나는군.
어때?
아, 뭐라지, 이런 거 먹으면은 막 코 막고 먹게 되잖아.
응. 쓰고 이래서? 응.
괜찮아. 진짜 먹을만해.
어, 진짜? 나도 한번 마셔봐야겠네.
같은 컵에다 마셔.
아, 싫어. 나는 그냥 파우치형 그걸로 먹을 거야.
아, 이거 싫어?
어.
영양 손실을 최소화한 저온 착즙이랍니다. 당도가 높은 유기농 겨울비트. 유산균 먹으면서 이거 먹어도 괜찮겠다. 이게 변비에도 좋대.
나야. <laughs> 은하 줘야겠다, 은하. 음.
은하 진짜 줘야 돼 이거. 혈액순환하면서 변비 좀 빨리 그냥 하나 보내주자.
음. 음. 괜찮다, 맛. 그렇게 막 거부감 드는 맛은 아니다. 어, 난 괜찮은데 이거 좀 약간 맛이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야채 주스 같은 거 있잖아.
어.
토마토 주스 맛도 살짝 나.
어, <laughs> 맞아.
토마토 주스 맛, 맞아.
토마토 소스 맛 살짝 난다. 아, 그래서 거부감이 없나 보다. 좀 맛있다. 괜찮은데 나는? 건강한 맛이야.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먹기는.
나도 뭐 영양제 하나 챙겨주는 거 없는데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우리 꾸준히 한번 먹어보자, 진짜.
자기 아들만 챙겨주고.
뭐 한번 먹어보자. 괜찮은데?
그래. 꾸준히 먹어보자, 진짜.
유통기한 되게 길다. 2023년 7월 14일까지야. 되게 길지? 제주도 왔으니까 더 건강해지자. 먹어서.
오래오래 살자, 제주도에서. 아, 진짜 먹을만하다 이거. 제주비트 사랑해주세요. 어때 여보는 이거 먹으니까? 우리가 한 열흘, 일주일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아, 여보는 변도 잘 나온다며.
장난 아니야, 나.
그래?
나 이거 마시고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도 계속 화장실 갔다니까?
그래?
아침마다 마셨잖아, 이걸 내가.
응.
밥 먹기 전에 화장실을 갔어, 계속.
이거 마시라고.
계속 먹다 보니까 달다, 달어.
제주 비트즙.
비트는 제주산이지.
맞아. 제주 비트즙 많이 사랑해주세요. 이런 좋은 제주식품은 널리 알려줘야 해. 내고장, 신토부리, 제주 습관.
고등어가 여기 밑에 있어. <laughs> 내가 이렇게 덮어놨어. 한 시간 지졌나?
한 2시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오래 지졌다고?
1시간 반? 2시간?
먹었어?
오뎅 한 입 했다, 오뎅.
<laughs> 아니, 이거 먹어. 이거 먹은 줄 알았어. 생선은?
김치부터 맛보고.
또. 맛있어?
김치 진짜 맛있다.
오빠 고등어 이거 가시 잘 발라? 크다.
유미짱 고맙습니다. 진짜 맛있다.
응. 와.
맛있어?
응?
맛있어?
묵은지 제대로다.
마늘 만든 거 아니야?
오, 그 가루도 안 넣었어.
진짜 맛있다.
이 생선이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뭐야? 아, 여기 있다, 고등어. 그러지 마. <laughs> 내가 싫어.
자기가 맛있는 것만 이렇게 먹는 거야?
응? 여보, 안 비려. 먹어봐.
안 비려, 나 먹었어.
응. 와, 우리도 잘 먹겠다. 안 맵네, 김치도.
응. 진짜 제대로 묵은지다.
어, 여보, 이런 거 어때? 너무 큰가? 김치가 진짜 맛있다.
아, 고기 넣고 해도 진짜 맛있겠다.
고기 넣고 해 먹을래?
또?
아니, 이거 진짜 그냥 김치 자체가 완전 맛있어.
맞아.
그러니까 아무것도 넣지 말고 그냥 김치만 넣고 김치 국물 넣고
맞아.
고등어 넣고 지지라고 했잖아.
음.
음. 어쩐지
벌써.
거기 삼겹살 먹으면서 그 김치 구워 먹은 그 <laughs> 김치가 맛있는 게 이 김치였잖아.
맞아. 음.
어. 옆에다가 <laughs> 이거 낼까?
음?
돼지고기 김치찜. 미안해. 뭐만 하면 다 된대.
그렇게 옆에서 힘들어하는 걸 봤으면서 같이 힘들었잖아.
아니 이렇게 맛있는 거 나 혼자 먹을 수가 없었어.
가시 때문에 힘들어 근데.
응. 발라줄게.
아니야. 아니야. 아.
김치찌개 먹는 거 같지?
음.
다 먹어 그냥. 거기 가져가서. 나 이거 줘. 나. 응.
와, 제대로다 이거. 여보.
왜?
말이 많지?
그러니까. 얘 여기 있어. 아.
이거 김치만 있어도 먹겠다 봐.
응. 왜 그래?
응?
뜨거워?
응. 아, 손님만 해줘야겠다. 너무 맛있다.
고기 넣고.
응. <laughs> 고기로 강조해.
응?
여보, 그 고기로 강조해.
아, 가시 발라먹는 게 너무 싫어.
큰 김치들을 공격해볼까? 너무 큰가? 잘라 먹어야겠다.
심쿵했지?
아니.
다음에는 한 포기만 넣어도 되겠다.
김치?
음.
그치? 내가 너무 욕심냈나 봐. 두 포기 넣었어. 근데 먹을 거야. 맛있다.
좀 크다.
잘라야겠다. 여보 먹어라. 아깝죠?
음.
잠깐만. 나 숟갈 안 썼어.
안 썼다.
<laughs> 어, 썼나?
아, 뜨, 뜨, 뜨. 이게 식으니까 짜네.
어, 나도 그거 느꼈어.
그러니까 국물을 너무 많이 넣나 봐.
아니야, 김치를 한 포기만 넣었었어야 돼.
김치 한 포기에 다음에는 국물을 조금 덜 넣자.
그래, 국물도 많이 넣었다. 응. 좀 짭조름하다.
음.
그래도 맛있다.
맛있어. 이것보다.
오늘 어디 간다 그랬지? 닭, 닭머르?
음.
가깝지, 집에서.
5분?
차 타고?
음.
진짜로?
음. 와, 배불러.
다 먹었어?
음.
아, 나도. 뭐야.
아, 잘 먹었다.
한 포기 남았어, 진짜.
음. 한 포기 넣고 국물을 아까 넣은 거에 반?
응, 응.
맛있겠다. 그럼 더 안 짜고. <clears throat>
귤 하나만 까줄래? 맛있어.
응. 살쪄서 진짜 빼야겠어. 나 90kg야. 아까 다시 재니까 89점 몇이던데 10kg 주는 거 아니야 거의. 진짜 빼야겠다.
너무 마음 났어?
어. 아, 맥주를 너무 많이 마셨나 보다 진짜. 소맥을.
위에서는 힘들어서 먹고 내려와서는 기분 좋아서 먹고. 안 마신 날이 없네. 안 마신 날이 없어. 오빠 귤 안 먹을 거야?
응.
응, 까줘. 아, 타이백. 맞지? 타이백 귤.
응, 타이백.
계속 무슨 생각인 줄 알아? 이 귤 이름을 태백. 태백이었나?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뭐야.
그만 먹어. 그만 먹고.
설거지.
아파.
어디 치우는지 안 치우는지 설거지를 하는지 안 하는지 생생하게 그냥. 깨끗이요.
응.
차이 많이 난다 진짜.
그치, 거의 10kg인데 엄청 많이 찐 거지. 한 달 사이에 진짜 중요하네. 한 달이면 빼.
그 말 마신 몇 번째요?
아우, 됐다.